안녕하세요, 쿠영입니다. 1월 8일 점검 전까지 꼭 써야 될 것에 대해 알아보고 바로 사용해 보겠습니다. 하기에 앞서 후원등록과 연장하시면 크리에이터 쿠폰 매달 자동 지급해드리고 앞으로도 쿠폰은 매달 나올 예정이니 후원등록과 연장하시고 쿠폰 계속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2025년 새로운 시작 영약 아이템, 아직 안 쓰신 분들은 1월 8일 점검 전까지 꼭 사용을 하시고요. 자, 이건 1월 1일 상점에 영웅을 위한 선물 구성품으로 들어가 있죠. 두 번째는 소원동전 사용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1월 8일 오전 5시 이후 삭제되니 그 전까지 꼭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자, 꾸준히 제전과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은 저같이 10,000개 이상 남아있을 거예요. 소원가득 상점에 오시면 구매 제한 물품들은 다들 사셨기 때문에 이제는 타래를 구입을 하시면 되고요. 소원동전 10,000개로 이 고급 얽힘 타래 3번을 전부 구입한다고 생각을 하면은 아퀴 선택 상자 40개하고 동일한 분량입니다. 엄청 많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번 아퀴 강화할 때 쓰긴 했지만 15,000개 정도 있었거든요. 자, 그러면은 아퀴 선택 상자 60개 정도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꼭 놓치지 마시고 1월 8일 점검 전까지 전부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고급 얽힘 타래 3번을 고르는 게 제일 효율이 좋고 얽힘 타래 1번을 구입하시면 제일 효율이 안 좋습니다. 그럼 구매해서 아퀴 강화 가보겠습니다. 사실 고급 얽힘 타래 이 3번을 사는 게 맞는 건데 저는 당장 강화에 필요한 고급 얽힘 타래 2번으로 구매하겠습니다. 2번도 두 번째로 효율이 좋긴 합니다. 전투 체화하고 집중 체화는 레벨이 이제 109레벨인데 이 불굴 체화가 95레벨 좀 떨어지죠. 자, 그리고 이제 희귀 얽힘 타래 2번도 상당히 많기 때문에 자, 이걸로 받았습니다. 자, 가보자. 50% 확률. 아, 이거 상당히 좀 낮아요. 자, 좀 성공을 해서 스킬 피해 저항률 완료 좀 하고 여기 빡빡 뚫어가지고 피해 저항까지 가보자. 자, 가보자. 3, 2,
빡빡 돌자. 3, 2, 1.
1, 가자.
Let's get it!
50%.
성공!
오, 좋아, 좋아.
자, 50대 50. 성공이냐, 실패냐? 3, 2, 1.
2, 1, 제발.
성공! 성공이지?
성공! 아, 실패.
아, 다시. 자, 이번에는 얌전하게 가자.
세 번째. 성공!
아,
또 가자! 두 번 연속 실패.
간다.
이번에 성공해야 한다. 네 번 중에 두 번은 성공해야지.
뭐야?
<laughs>
<laughs> 개 실패!
세 번 연속 실패. 세 번 연속 실패나?
어, 맞아. 세 번 연속.
아,
처음에만 성공하고. 1번이야, 지금 저기 하고 있는 거.
알아. 근데 이거 없어. 재료는 없어. 가자! 성공 됐다. 오, 또 실패한 줄 알았다.
와.
<laughs> 자, 성공을 했고, 아직 희귀 얽힘 타래는 상당히 많습니다. 자, 이거 2447개. 이제는 아키 선택 상자로 두 번 누를 아키 재료가 있습니다. 자, 한번 채워보자. 이거 채우고, 이거 채우고. 자, 두 번 연속으로 성공을 하게 된다면 방어력 까지 다 채우고.
방어력.
2,
성공이냐, 실패냐? 3, 2, 1, 성공!
3, 2, 1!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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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오케이, 좋아, 좋아.
아.
바로 가겠습니다.
와.
3, 2, 1, 가자!
와!
오케이! 좋아, 좋아.
성공!
자, 아직도 희귀 얽힘타에 이 재료 2번 재료 많습니다. 자, 고급 2번만 모아주게 된다면 또, 도전 가능하고요. 자, 일단 여기까지는 완료를 했고, 자, 그 다음에 피해 저항이다. 오, 좋아, 좋아. 오케이. 여기도 피해 저항. 자, 그래도 이번 이벤트로 이 고급 얽힘탈에 이 재료들 많이 모아가지고 도전을 갈 수 있어서 좋았고요. 자, 여러분들도 꼭 구매를 해서 아키 강화 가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후원 등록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상점에 크리에이터 후원 누르시고 후원 등록과 후원 연장하시면 매달 쿠폰 나올 때마다 자동으로 보내드립니다. 기존 후원자분들은 상점에 크리에이터 후원, 후원 대상자 관리를 누르시고 후원기간 연장 눌러주시면 됩니다. 영상 고정 댓글 오시면 후원코드 등록 연장 바로가기 링크 누르시고 후원 크리에이터 등록 체크한 후 후원 등록과 후원 연장하시면 크리에이터 쿠폰 나올 때마다 계속 자동으로 보내드립니다.